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
이 노래를 정확하게.
기분이 썩 좋진 않았어요. 다들 너무 실망한 그런 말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믿고 해주고 있는 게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거든요.
재민아, 괜찮아? 어이구, 네 혼자서 어떻게 이걸 다 해? 다른 멤버들 같이 서로 다투더라도 그걸 같이 해서 잘 풀어나가서 또 하면은 또 되는 거고.
전 계속 무너져 있었거든요. 근데 우영 프로듀서님께서 그런 거에 무너지면 안 된다. 더 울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안 되니까. 5, 6, 7, 8. 1 and 2 and 3 and 4 and 누구 하나 안 힘들었던 사람이 없거든요. 저희 팀은. 그 힘든 시기를 뭔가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다.
꼭 칭찬 듣게 해주겠다고 했었는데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